청소년 캠프에 참여하는 학생에게 들려주고픈 행복빛 메시지. 듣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메시지 모음집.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해. 나는 나만의 특별한 빛을 가지고 있어. 나는 나 자신에게 자랑스러운 사람이야. 나는 잘하고 있고 점점 더 나아지고 있어. 나는 나의 실수에서도 배우고 성장해. 나는 내 감정을 존중받을 가치가 있어. 나는 내 선택을 믿고 따를 수 있어. 나는 나만의 속도로 걸어가도 괜찮아. 나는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알아. 나는 언제나 나 자신에게 친절할 거야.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도전하는 사람이야. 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있어. 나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낼 거야. 나는 나의 가능성을 믿어. 나는 내가 가진 재능을 소중히 여겨. 나는 내 삶을 주도하는 사람이지. 나는 실패도 멋진 경험이라고 생각해. 나는 나의 선택에 책임지고 성장해. 나는 점점 더 멋진 사람이 되어가고 있어. 나는 다른 사람을 존중해. 나는 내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어. 나는 경청하는 사람이야. 나는 공감할 줄 아는 멋진 친구야. 나는 나의 마음도 너의 마음도 소중히 여겨. 나는 진심으로 소통하려고 노력해. 나는 친구들과 함께 성장해. 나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어. 나는 서로 다름을 이해하려고 노력해. 나는 누군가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 나는 내 감정을 느끼고 표현할 수 있어. 나는 화가 날 때 숨을 고르고 생각할 수 있어.
나는 감정이 나를 지배하지 않게 할 수 있어. 나는 슬플 때 울어도 괜찮아. 나는 마음의 회복력을 가지고 있어. 나는 감정을 나누는 것이 용기임을 알아. 나는 내 마음을 돌볼 줄 아는 사람이야. 나는 불안 속에서도 평온을 찾아낼 수 있어. 나는 오늘 하루를 잘 살아낸 나를 칭찬해. 나는 마음의 무게를 잠시 내려놓을 수 있어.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만들 수 있어. 나는 꿈을 꿀 자격이 있어. 나는 오늘 한 걸음이 내일의 나를 만든다는 걸 알아. 나는 실패해도 괜찮아. 다시 시작할 수 있으니까. 나는 나의 가능성을 의심하지 않아. 나는 끊임없이 배우고 있어. 나는 나만의 길을 찾아가고 있어. 나는 지금 이 순간도 나를 성장시켜주고 있어. 나는 작아 보여도 귀중한 목표를 이루고 있어. 나는 나의 열정을 믿고 나아가. 나는 오늘도 감사할 것을 찾을 수 있어. 나는 나의 하루를 소중히 살아가고 있어. 나는 실수해도 다시 시작할 수 있어. 나는 오늘 나에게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해. 나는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 나는 변화에 유연하게 적응해. 나는 나쁜 일이 생겨도 그 속에서 배움을 찾을 수 있어. 나는 내가 선택한 태도로 하루를 바꿀 수 있어. 나는 나의 삶에 책임을 질 줄 알아. 나는 오늘을 의미 있게 채울 수 있어. 나는 새로운 경험을 환영해. 나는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도 따뜻하게 다가갈 수 있어. 나는 함께일 때 더 빛나는 사람이야. 나는 우리 안에서 안전함을 느껴. 나는 나눔의 기쁨을 아는 사람이야. 나는 함께 웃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라는 걸 알아.
나는 내 이야기를 들려줄 용기가 있어. 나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존중할 수 있어. 나는 이 캠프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있어. 나는 여기 있는 모든 순간이 나에게 선물이야. 나는 어제보다 더 나아지고 있어. 나는 잘하는 중이야. 나는 내가 만든 변화에 감사해. 나는 회복하는 힘이 있어. 나는 힘든 경험도 나의 일부가 되어줘. 나는 나를 용서하고 앞으로 나아가. 나는 작은 변화도 기쁘게 바라봐. 나는 내가 쌓아가는 나를 응원해. 나는 고요함 속에서 나를 다시 찾을 수 있어. 나는 내 안에 숨겨진 강함을 믿어. 나는 내일이 기대되는 사람이야. 나는 나의 이야기를 멋지게 써내려 가고 있어. 나는 빛나는 가능성 그 자체야. 나는 오늘도 누군가의 응원이 되고 있어. 나는 누구보다 나를 응원해. 나는 모든 하루가 특별하다는 걸 알아. 나는 이 순간을 마음껏 누릴 자격이 있어. 나는 나의 미래가 기대돼. 나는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괜찮아. 나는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괜찮을 거야. 너는 있는 그대로도 충분히 소중해. 내 마음의 목소리를 들어줘. 너는 절대 혼자가 아니야. 너는 지금 이 자리에 있어줘서 고마운 사람이야. 너의 미소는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어. 너는 진심으로 대할수록 더 사랑받게 될 거야. 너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야. 너는 스스로의 빛을 잃지 마. 너는 너답게 살아갈 때 가장 아름다워. 너는 우리와 함께여서 참 따뜻해.